안녕. 안녕하세요. 루미입니다. 네, 오늘 다뤄볼 내용은 진짜 사회초년생 관련된 내용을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생각을 해요. 사실 사회초년생 입장 아시잖아요. <laughs> 진짜 월급을 제가 최근에 받았어요. 근데 이제 월급을 받고 나서 현타가 오는 거예요. 와, 내가 이렇게 이 돈을 벌려고 진짜 쎄빠지게 노력을 했나라는 생각도 사실 들었지만, 그래도 이제 주어진 돈에서 최대한 재테크를 해보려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재테크 관련된 거는 사실 사회초년생 분들도 많이 아세요. 그래서 기업 같은 경우에서는 내일 채움 공제 이런 그런 것들이 있지만, 저는 그런 것을 아직 하지 못해서, 그렇다면 제가 현재 주어진 돈으로 재테크를 준비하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룰 것은 딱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주식, 그리고 두 번째는 은행에서 진행해주는 펀드, 즉 수익성 펀드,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청약통장에 돈을 좀 넣어두는 그런 재테크 방식 세 가지를 다뤄볼까 합니다. 네, 진짜 사회초년생 분들은 월급 받아보셨으면 알 거예요. 저도 이번에 받고 한 그래도 200보단 조금 많이 받았거든요. 그렇지만 진짜 보험비 나가, 버스비, 교통비, 아 겹쳤네요. 교통비, 식비 이런 거 나가면 진짜 100만원 넘게가 한순간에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재테크가 진짜 중요하겠구나, 내가 내 집 마련하는 게 정말 어렵겠구나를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하다가 어떻게 하면 재테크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식이에요. 사실 은행에다가 돈을 넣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만 요새는 이자가 그렇게 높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재테크, 즉 주식과 같은 조금 자유롭게 자신이 돈을 투자할 수 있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주식에 제가 한 시작을 한 게 이번 연도 1월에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시작을 해서 진짜 커피값 정도? 처음에 한 10,000원, 아니 5만원 이 정도씩 시작을 하다가 현재는 한 그래도 주식 통장 보니까 한 300만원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수익률을 물어볼 수도 있는데, 수익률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커피 한두 잔 값 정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가 아닌 게 어딘가 싶고, 사실 주식을 하면서 경제 공부를 많이 하게 되었어요. 진짜 주식이라는 게 경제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내가 기업을 몰랐구나. 몰랐던 기업도 많고요. 제가 알던 기업이어도 이 기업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 잘 몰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하면서 경제 공부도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 은행에서 진행해주는 펀드예요. 사실 은행에서 진행해주는 펀드가 뭐가 좋냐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진짜 제가 객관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사회초년생들이 회사에서 주식을 볼 시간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진짜 단 한 1분도 없을 거예요. 전 그러거든요. 핸드폰 볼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할 시간이 없으면 은행이 대신 투자를 해주는 것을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요새 은행에서 해주는 펀드 같은 경우도 제가 하면서 느낀 건데, 사람마다 어떤 성향인지에 따라서 투자 방식을 이제 선택해 줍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전형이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지금 그래도 적금보다는 조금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어요. <laughs> 사실 펀드도 거의 커피 한두 잔 값인데 지금 플러스가 그렇지만 사실 목돈 모으는 돈이라고, 목돈 만드는 용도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10만 원씩 넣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청약주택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진짜 예전에 대학생 때부터 10만 원씩 넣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때 돈이 없어서 2만 원씩밖에 안 넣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집 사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내 집 마련하는 게 사실 정말 어려운 과제 같은 건데, 내 집 마련하려면 진짜 방법이 내가 주택청약에서 선택이 돼야, 선정이 돼야 살 수 있잖아요. 아무리 돈이 모인다 해도. 그렇기 때문에 주택청약을 무조건 10만 원씩 길게 잡는 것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2만 원씩 지금 길게 잡았지만 사실 10만 원씩 넣어놨더라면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투자 방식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마 사회초년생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진짜 내가 월급을 200에서 180 정도 받는다. 세후로 말씀드린 거예요. 180에서 200을 받는데 내 돈이 진짜 나도 모르게 갑자기 한순간에 사라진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눈 깜짝하면 한 100만 원 넘게 그냥 식비 막 이런 걸로 다 빠지거든요. 근데 어떻게 내가 내 돈을 모으냐, 나 옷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고 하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딱 말씀을 하나 드리면, 아침에 진짜 필요 없는 지출을 줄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지출이라고 한다면 단순히 아, 나 뭐 옷 하나만 사야지 이런 게 아니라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오면 타지 않아도 되는 택시, 그리고 아침에 굳이 내가 별다방 커피 안 먹어도 아침에 회사에 또는 내가 뭐 커피 뭐 이제 카누나 뭐 이런 카페베네 이런 거 사가지고 아침에 회사에서 앉아가지고 타가지고 마셔도 되잖아요. 그 돈이 정말 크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이제 인턴 때 테스트를 해봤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커피를 그때 당시 투썸플레이스 그 티백을 이제 150개 든 거를 사가지고 이제 다녔는데 계산을 때려봤죠. 계산기로 아침마다 스타벅스 커피 3,800원, 3,900원인가? 그거 몇 번 먹으면 얼마인지 했는데 대략 한 10만원 넘게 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내가 아침에 먹을 그 커피 한 잔을 아끼기만 해도 그 정도 모을 수 있구나. 그리고 사실 점심 먹고 커피 다들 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 한 번 줄이면 그것도 나름 저에게 돈이 모이게 됩니다. 목돈이 말 그대로. 그런 목돈을 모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택시 같은 경우도 조금 일찍 나와서 버스를 탄다면 택시비가 들지 않잖아요. 그런 돈 절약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에 좀 깨달았어요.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의 투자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신다면 먼저 조금 절약하는 습관을 들인 뒤에 투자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저는 비트코인을 <laughs> 추천드리진 않아요. 비트코인을 하셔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좀 기업을 믿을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곳에 투자를 했을 때 그 투자의 내역을 알 수 있어야 하잖아요. 내가 왜 투자했고 이 투자를 했을 때 손실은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손실을 아, 내가 나도 모르는데 손실이 났어가 아니라 아, 이 회사가 현재 뭐 어떤 신기술을 개발하느라 지금 돈이 없다 뭐 이런 뉘앙스처럼 내가 그 기업을 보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초년생 입장에서 재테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나열해봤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루민이었습니다. 안녕!